먼저 바둑을 두고 공부하겠습니다. 여기에 또 이런 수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해보고 하겠습니다. 먼저 흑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요. 지키고 보면 얘는 침입을 해요. 근데 이쪽을 침입하면 한 칸 뛰잖아요. 막고
그건 나도 내가 해줄게.
막고 막으면 이쪽을 막아서 호구를 쳐가지고 축이 되잖아요. 어떻게 돼요? 지나가죠. 그러면 이쪽, 이쪽으로 가면 디디디 도도도도도도도도도. 근데 백이 따내는 것이 좋아요. 그러면 이쪽은 끝났고요. 이쪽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막으면 이때 두 칸 벌리고 젖힐 때 이쪽을 젖히고 이러면 아 이건 내가 불리했네, 아이 소비 하면 안 돼요. 이쪽을 막으면 한번 해볼게요. 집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늘어야 될까요? 아니면 막아야 될까요? 막으면 침입 안 돼요. 늘면 침입해도 막아서 지분 확보해요. 그런데 여기서 한 칸 뛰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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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뛰고 밀고 밀고 막고 가면 이거는 일단은 내가 볼 때 이건 좀 그렇다 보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바로 바로 이쯤 상태 흑이 한 칸 뛸 수가 있는데 한 칸 뛰면 막고 에이아이도 이렇게 두긴 두거든요. 근데 한 칸 뛰고 막으면 이건 좀 백이 괜찮기도 해요. 막고 단수 치면 끝났어요. 그럼 이쪽에 지금 막는 게 있으니까 있고 이런 것도 하시는데 보통은 이렇게 오면 이렇게 막아요.
이러면 이쪽 선수권이라서 세 칸을 벌려야 돼. 이립 삼전인가? 이게? 일단 모르겠네. 이쪽 공격하면 이쪽도 이제 두 칸 정도? 이쪽 가고 이쪽을 막고 세력을 지키고 실리인가? 이게 세력인가? 근데 이게 이렇게 놓여져 있으면 망하기 때문에 잇고 뛰어요. 이제 이쪽이 백집 땅이라서 막으면 일단은 집 뺏기를 해볼게요. 집 빼기. 자, 요렇게 하면 오야야야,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있으면 아 뭐야? 어 뭐야? 네가 여기 있었네. 이러면 막고 막을 때 막고 밀면 이렇게 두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두면 계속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이러면 이제 백이 거의 유리해졌잖아요. 집은. 세어볼게요. 음... 아직은 못 셌겠다 이거. 너 왜 이러니? 내 옷 왜 이러니? 걷어! 되잖아 그러면. 막아. 밀어서 막고 이러면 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를 전혀 못 알아듣는데 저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내가 보기엔 새를 봤을 때 지금 이걸 막잖아요? 그럼 막아요, 다시. 그럼 뚫어요. 그럼 다시 단수 치면 이어야 되잖아요. 한번 세어볼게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사십 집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때 좀 걷자. 더 춥다, 야. 이때 흑 자를 때 두 칸 뛰고 막을 때 이렇게 끼어가는 것은 좋을까요? 단수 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단수 이렇게 가지고 따요. 그럼 단수를 치는데 이거 이고 이거 왜 이래 자꾸. 맞을래 살래? 살래! 역시 이렇게 가면 끊어가요. 그러면 잡는다는 거예요. 잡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어요. 따네요. 어, 붙여가요. 막아요. 이어요. 이어요. 막아요. 그러면 이제 침입할 때가 됐는데 어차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쪽을 가면 끝났어요. 어, 이거 흙이 좀 부족한데 집이. 팩 불개색인데? 누가 봐도? 마무리할게요 이거. 자, 그러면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오늘은 먹여침 공부한다고 했죠? 근데 문제가 있는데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실시간에 더 열심히 할 수가 있어가지고 안 눌러주시면 저 이거 바둑 공부 안 해요. 눌러주고 안 눌러줘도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할 거예요. 좋아요 두 개, 세 개 정도 해도 괜찮아요. 그 정도 해도 되니까. 이게 이기는 법은 내가 했을 때 내랑 나랑 너무 실력 차가 많이 나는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 잘하는 사람이랑 해야지 못하는 사람 하면 실력이 그냥 제자리 걸음 이렇게 해요. 잘하는 사람이랑 하면 내가 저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못하는 사람이랑 하면 대다리 걸음가 올라가지 않아요. 거의 적게 올라가가지고 이게 뭐야.
다 잘 못 땄어. 맨날 떨어지더라 저거. 엄마 책을 보여주셔라. 응. Why? What do you want? 이게 또 공부를 하면 잘하는 점 있지 않아요, 여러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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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몰라. 사장, 시장, 뭔 시장? 뭐? 뭐? 잠깐만요. 뭐요? 아니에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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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야, 너 죽을 뻔했다, 나. 자, 이건 어떻게 가냐면, 지금 수상전이잖아요. 이때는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가지고 실패해요. 이걸 두 개를 이 활로를 잡아야 돼요. 아니, 이거는 일, 수일기를 해보자. 일, 이, 삼. 이것도 일, 이. 아니, 흑이 먼저 두더라도 한 수가 부족한데 어떻게 가냐고요. 이거는 환격이랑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요? 아니요. 여기 지금 움툭, 여기, 여기 말고요. 이쪽 있잖아요. 얘가 이쪽에 있는 얘. 여기가 지금 원래 막혀 있잖아요. 근데 얘가 이쪽에 있는 얘. 얘는 이쪽을 바라고 있어요. 이쪽을 가요. 그럼 딴 애겠죠? 얘 뭐야 하면서 이쪽을 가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하더라도 따내요. 신기하죠? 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리리리리리리리리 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 오, 하나 부족하네. 고마워, 잘 쓸게요. 이네, 딱 맞네. 일치한 거를 왜 쓸까? 음, 너는 가라. 이것도 일치할까? 안 일치할 것 같은데, 이거는. 왜 안 되지? 이거는 흑돌이 지금 불리한 상황이네. 두 개 부족해.
음, 세 개 부족. 뭐너 왜 이러니? 아, 씨. 아, 뾰. 자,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가 활의 활로의 생의 삶의 급수 아니, 아닌데요? 이거는 정답이 이쪽도 같고 이쪽도 같잖아요. 근데 정답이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여기예요. 여기는 따내면 요래서 이, 이으면 이렇게 이렇게 따내요. 야, 몇 분 했죠? 몇 분 했지? 몇 분 안 알려주네. 자, 얘 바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거, 그 어제 배운 것도 섞어서 말이죠. 근데 문제점. 돌발 퀴즈. 여기 뭐라 그럴까요? 몰라요. 자, 이렇게 해줘서 이쪽을 가는 게 좋을까요? 이쪽을 가는 게 좋을까요? 두 칸 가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막으면 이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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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띄고 막을 때 막으면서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쪽을 다시 공격하면 막아요. 밀어요. 막아요. 밀고 밀고 막고 밀고 이러면서 끝나요. 그럼 이쪽도 공격할 차례인데 먼저 이렇게 침입을 가요. 이렇게 가면 막고 가요. 이러면 이럴 때 바로 그냥 딱 이럴 때 가는 거예요. 막잖아요. 이러면 밀고 화장 정석을 한번 가볼게요.
이건 화정정석을 이렇게 가면 백이 유리합니다. 두 칸을 뛰면 이게 집이 백이 더 많아지거든요. 흑이 두 칸을 뛸 때 백은 두 칸 날일자로 둬서, 근데 이걸 눈목자로도 둘 수 있어요. 이건데 한 칸 뛰잖아요? 그럼 집 이어지는 거랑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이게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백 차릴 때는 계속 한 칸을 띄어서 막는 수도 있습니다. 막고 이을 때 막고 이러면서 끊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문제점이 얘가 죽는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가면 여기가 호구 치는 자리가 남죠? 이러면 어떻게 돼요? 뭐가 돼요? 아무리 살려봤자 쥐구멍. 거의 쥐구멍이랑 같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회돌이랑 같나? 회돌이축? 일단 회돌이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랑 좀 닮은 것 같아요. 이 수법이. 지금 못 침입해요, 지금. 이쪽 침입하는 건 이렇게 가가지고 이으면서 나도 이어가지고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렇게 가서 이러면서 가는 것은 상대 급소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에는 단수 칠 곳이 있잖아요. 근데 이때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마, 이을 때 막으면 살아난 뜻인데 죽었어요, 얘가. 얘가 이렇게 막잖아요. 이어야 되는데 지금 이으면 죽었어요. 회돌이랑 같나 이거? 아, 근데 이거 회돌일걸요? 이게 회돌이면서 다 잡는 기술이에요. 기돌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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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돌이가? 기두디다? 이러면 어, 야, 여기 왜 뒀냐? 이러면 이 정도 땄어요.
그럼 백돌 차릴 때 어디를 둬야 될까요? 바로 찾아봐야죠. 요게 또 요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이쪽 가가지고 막아요. 그러면 이어요. 그럼 난 이쪽으로 이, 입구자로 가면 이쪽 끊어가지고 망해요. 그래서 어디 둬야 될지를 몰라요. 대칭은 근데 문제점이 한 칸 뛰면 문제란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이거를 막아요. 이어서 막으면 이쪽을 막고 잡아요. 잡았는데 어디에요 이게? 이쪽에 있으면 끊어서 갈 수 있었는데 이게 여기 있으니까 지금 가기도 어려워요. 얘가. 얘가 이쪽 집에 있으면 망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졌습니다. 이거 죽었고요. 그러면 얘 죽었고요. 얘는 뛰어 죽으면요. 이쪽 수도 있거든요. 이건 죽었어요. 이쪽이면 끝이거든요. 이러면 이제 백이 이겼으므로 여기서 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 내일 여덟 시 십 분 아니면 아홉 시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필수.